생일 축하해, 현빈과 손예진의 소중한 아들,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 이것은 포옹, 자장가 노래, 그리고 가장 달콤한 꿈으로 가득한 해였어요. 알콩이와 품안과 무한한 키스를 즐기세요. 알콩이는 손예진과 현빈의 믿음의 햇살이에요. 알콩이는 부모님뿐만 아니라 온라인 아줌마들의 눈에도 사과 같아요. 손예진과 현빈의 아들로서 건강하게 자라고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길 바라요. 알콩이는 부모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행복과 자랑을 주었어요. 이것은 정말 자랑스럽고 가야 할 일이에요. 알콩이의 귀여운 행동과 웃음 속에서 우리는 밝고 희망찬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알콩이의 생일을 축하하며 그의 삶이 항상 가족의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라요. 손예진과 현빈이 항상 가족의 사랑과 행복으로 감싸여 있고 매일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하길 바라요. 알콩이를 키우고 사랑을 나누는 이 여정은 그들의 삶을 100배 더 멋지게 만들었어요. 추억을 만들고 따뜻한 집에서 행복을 쌓아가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행복과 기쁨에 함께 참여하고 있어요. 알콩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아기. 손예진은 그녀의 마음과 행복을 공유했어요. 지금은 최고로 행복한 순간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계의 모든 어머니들처럼 아이를 잘 키우고 좋은 어머니와 아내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기도 해요. 그리고 때로는 그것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다 쓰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지금은 행복해요. 삶은 나에게 행복이 단순히 여러분 모든 여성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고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의 작은 즐거움과 단순한 순간을 감사하고 느끼는 것에서 오는 걸 가르쳐 주었어요. 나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서 행복해요. 그리고 매일이 행복을 즐기고 함께 훌륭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믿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자신의 최고 버전을 추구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데 헌신하는 것이에요. 물론 아이를 키우는 것은 어렵지만 그가 가져다 주는 기쁨은 나의 인생에서 경험한 적이 없는 것이에요. 나는 내 아이를 사랑해요. 그는 나의 눈에 사과 같아요. 손예진과 현빈의 맏아들 알콩이의 한 살 생일을 축하해요. 우리는 항상 그 곁에 있고 최선을 다해 그를 사랑할 거예요. 삶은 그의 존재로 더 특별해지고 미래에도 더 많은 기억을 쌓아갈 것을 알아요.
알콩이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며 삶에서 즐거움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행복을 함께 나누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알콩이의 생일을 즐겁고 의미 있는 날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알콩이는 오늘의 작은 햇살이에요. 그리고 이 아기가 손예진과 현빈 가족에게 가져다주는 사랑과 행복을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어요. 매일 우리가 알콩이를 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기쁨과 희망으로 넘쳐나요. 손예진과 현빈의 집은 언제부터인가 따뜻하고 사랑스러워졌지만 알콩이의 등장으로 그것은 진정한 낙원이 되었어요. 그는 빛나는 햇살처럼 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 주어요. 안아주고 키스하는 그 순간들, 그것은 손예진과 현빈이 알콩이와 함께 나눈 소중한 순간들이에요. 이 순간들은 가족의 아름다운 삶을 기념하는 기억에 남아요. 알콩이는 그저 자식이 아니라 빛나는 햇살이자 이 커플의 믿음이에요. 그는 그들에게 행복과 격려를 주어 어려움을 극복하고 가장 달콤한 순간들을 즐기게 해주었어요. 우리의 온라인 아들 알콩이의 한 살 생일을 축하해요. 행복하고 기억에 남을 1년이었어요. 그는 부모님의 자랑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손예진과 현빈의 아들 알콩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행복하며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라요. 그의 미래는 밝고 희망차며 그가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에 행복을 주리라 믿어요. 알콩이의 귀여운 행동과 웃음을 보며 우리는 밝고 희망찬 세계를 느낄 수 있어요. 생일을 축하하며 그의 삶이 항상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손예진과 현빈, 화면과 현실에서 아름다운 커플, 당신들의 따뜻한 집에서 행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세요. 알콩이와의 사랑을 키우고 공유하는 여정은 당신들의 삶을 100배 더 멋지게 만들었어요. 모든 날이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날이 되길 기원하며 여러분의 행복에 우리 모두가 함께 녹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손예진이 그녀의 마음과 행복을 나누어 주어 고마워요. 삶은 어려울 수 있지만 그곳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고 일상 속의 작은 즐거움과 간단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가족의 사랑과 행복으로 당신을 감싸주고 당신의 여정이 항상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것처럼 기도해요.